자, 바로 스탠바이 할게요.
어, 갑자기 떨려요.
야, 기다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 한 팀의 무대만 남아 있는데요. 누구의 무대일까요? 네, 맞습니다. 다섯 엔젤들입니다. Ace of Angel AOA.
팬분들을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 거거든요.
맞아.
그래서 그 부분이 설레요.
저는 불안하다기보다는 어깨가 조금 더 무거워진 것 같아요. 혹시나 비어 보일까 봐 좀 많이 노심초사했던 것 같아요. 오인조가 되고.
제가 이제 저희가 공백기가 좀 길었잖아요.
사실 짧지 않은 시간이잖아요. 아, 그리웠죠. 너무 오래 쉰 것 같아서.
자, 우리가 어, 히트곡 선정을 할 거잖아.
어허.
근데 우리가 안무가 다 기억나니?
하, 난 진짜 심각한데.
이거 일단 좀 우리의 영상을 좀
음, 봐야 될 것 같아.
추억여행을 해볼까?
뭐부터 볼까?
짧은 치마.
치마.
짧은 치마를 입고 내가 길을 걸으면 모두 나를 쳐다봐.
아, 아. 이따 설명하는 거 나오지. 나, 아, 언니니까.
이거 그러면 지퍼 해야겠나, 의상?
당연히 해야지.
해야지.
이게 우리의 킬링 포인트야.
아니, 이게 짧은 치마가 안무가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거 우리 앞뒤도 맞춰야 된다?
어, 이발 아니네.
어떡하냐.
안무는 기억이 많이 나긴 했는데 한 번 동선을 바꿔야 되다 보니까 이제 바꾸면 멘붕이 오는 것 같아요.
아, 심쿵해 해볼까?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심쿵해?
그래, 그래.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너 여기 가봐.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내가 다 언니야! 다 언니야! 아, 이건 안 되겠다. 아, 이거 버려 안 되겠어.
포기해야겠다.
짧은 치마는 우리 다 같이 대, 기억을 되살려야 돼. 짧은 치마를 한번 조금 앞에를 좀 해보자 할까?
응.
아이고!
아, 이쪽인데?
야, 그거 아니었어. 이상해졌어.
날 바라보는 시선이 너는 예전 같지가 않은 걸.
야, 그거 아니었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안 나.
오, 맞아, 맞아, 맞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나 바꿔야 돼. 나 바꿔야 되잖아. 엉덩이도 다르잖아.
달라. 이거 의자잖아. 맞아. 혜정 언니만 열심히 혜정이만 열심히 하면 되겠다.
열심히 준비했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준비할 때 조금 행복했어요. 옛날에 저희들 같아서. 연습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주신 것도 참 감사하다고 생각해요. 저희 진짜.
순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저희는 육 등을 해도
저희가 과정 속에서 얻는 게 있다면 저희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스 오브 엔젤스 에이오에이입니다.
네. 자, 에이오에이 여러분께서는 오인조가 되고 나서 첫 무대가 바로 이 무대가 됐습니다. 그만큼 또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은데.
네, 저희가 초심으로 돌아가서 정말 연습생 때 연습했던 것처럼 정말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어.
이런 무대 제일 좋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끝까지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지민 양이 각오 한 말씀 나눠주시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뭔가 살짝 떨려하는 게 보이신다.
음. 다섯 명이서는 처음이시니까.
화이팅! 화이팅! 네, 아, 오늘 이렇게 어, 힘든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하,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냥 오랜만에 무대 서는 거고 저희가 오인조 개편하고 처음 서는 무대여서 더 긴장되고 막 뭉클하고.
아직 오인으로서 무대를 보여드린 적도 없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걱정 어린 시선이 많은 것 같아서 한결같이 무대를 잘하는 아이들이구나, 그래도 잘 해내고 있구나, 약간 이런 모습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예, 기대된다. 어떡해.
되게 엄청 준비 많이 하셨을 것 같아.
와, 진짜 엔젤이다.
A O A, drop it, drop it, drop it, drop it, drop it. A O A, drop it. A O A, drop it, drop it, drop it, drop it, drop it.
날 바라보는 시선이 너는 예전 같지가 않은 걸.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난 아직도 쓸만한데 너는 왜 날 헌신자 보듯이 해. 너무 이뻐 보여 내가 말을 있던지 너무 섹시해 보여 굳이 노출 안 해도 아찔한 나의 하이 새까만 스키 도저히 눈을 뗄 수 없을걸. 말리지 마 짧은 치마를 입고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아니죠, 아니죠. 열었어.
짧은 치마를 입고 내가 길을 걸으면 모두 나를 쳐다봐. 짧은 치마를 입고 근데 왜 하필 너만 날 몰라주면 돼. 당당한 여잔데 왜 나를 힘들게 해. 넌 나만 무시해. 어디로 튈지 몰라.
매일 바꿔 머리 바꿔봐도 새로 신고 괜히 짧은 치마를 입어봐줘.
난 몰라봐 왜 무덤덤해 왜.
다른 남자들이 날 보러 가기 전에 그만 정신 차려 boy.
와, 우와, 진짜 달라, 달라. 어떡해.
다 너무 잘한다.
가기 전에 그만 정신 차려 boy.
너무 이뻐 보여 내가 뭘 입던지 너무 섹시해 보여 굳이 노출 안 해도 아찔한 나의 heartbeat 새까만 스타킹 도저히 눈을 뗄 수 없을걸. 말리지 마.
와, 뭐야, 뭘까, 뭘까, 뭘까.
아! 안 돼요!
한 분 어디 계시는데? 한 분 어디?
한 분 어디 가셨지?
와!
아, 달라, 달라, 달라.
진짜 연습 진짜 많이 하셨다.
와, 진짜.
난 점점 지쳐가. 날 바라보는 그 눈빛마저도 왜 그리 차가운지 모르겠어. 난 이제 변할 거야. Oh, oh, yeah. 여전히
이거 아니지!
여전히 왜 나를 힘들게 해. 넌 왜, 넌 왜 어디로 튈지 몰라 난.
아, 어떡해.
대박.
살려주세요. 잠깐만, 저는 최고야. 진짜.
나도.
진짜, 진짜 최고였어.
야, 집에 가자. 아까 가서 써야 돼, 사실.
오.
우리 무대 그대 기억나는 사람.
아, 우리 무대 이제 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다들 준비를 너무 하셔가지고 괜찮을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좋았어요. <laughs>
살아있다. <laughs> 살아있다. 무대가 좋아서, 팬들이 좋아서, 노래를 하고 싶어서 계속 남아있고 이런 것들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걸.